오른쪽 좌석과 같은 배열에서 1부 일단 시청을 한 상태고, 그 다음에 휴식시간 후 2부 공연에서 1부에서 앉았던 5사람 중 한 명만이 자기가 앉았던 열에 반복해서 앉고 나머지 4명은 처음 1부에서 앉았던 열과 열이 아닌 다른 열에 앉는 방법의 수인데요. 먼저 선택을 해야 될 텐데 같은 열에 앉을 사람을 먼저 골라줘야 하는데 이 5사람이 무방비 상태가 아니라 1부를 이미 관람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리가 지정이 되어 있었을 거라서 A열에서 또 A열 앉는 사람, B열에서 또 다시 B열에 앉는 사람이 있을 경우, C열에서 또 다시 C열에 앉는 사람이 있을 경우로 나눠서 봐요. 그래서 A열에 있던 사람이 다시 A열에 앉는다라고 생각하면 우선 A열에 앉아있던 사람 2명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다시 A열에 앉을지 정해줘야 되고, 그걸 정했다면 A열에 이제 선택해서 앉아야겠죠. 그래서 사람 고르는 게 두 가지고, 그 골라진 사람이, 선택된 사람이 다시 A열에 앉을 수 있는 자리가 두 자리가 있어요. 그럼 우선에 A열, B열, C열에서 A열에 한 자리가 차지된 거기 때문에 어떤 자리인지는 신경을 안 쓰더라도, 왜냐면 이미 얘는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 자리일지 밑에 자리일지 모르지만 요 경우로 생각해서 나머지 경우를 본다면 지금 B열에 앉은 두 사람은 다시 B열에 앉지 못하기 때문에 A열에 한 명, C열에 한 명 가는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B열에 앉았던 두 사람이 각각 A열, C열에 가는 경우가 2 곱하기 1이고, 그럼 남은 원래 기존에 A열, C열에 있던 사람은 모두 B열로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배치하는 경우가 두 가지입니다. 다 곱하면 16가지로 나오게 되어 있고, B열에 있던 사람 중 한 사람이 다시 B열에 앉고 나머지 네 사람이 다른 열에 앉게 되는 경우가 마찬가지로 1번과 모양이 같기 때문에 16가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C열에 있던 사람이 다시 C열에 앉게 되는 경우는 어차피 C열은 자리가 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리를 이동하지 않으면 되겠죠. 그래서 C열에 있던 사람이 C열에 앉게 된다면 A열에 있던 두 명과 B열에 있던 두 명이 서로 다른 열로 교차해서 앉아야 되기 때문에 A열 사람들이 B열에 가는 경우가 2팩토리얼, B열에 있던 사람이 A열에 가는 경우가 또 자리 배치가 2팩토리얼이 되기 때문에 4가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 1, 2, 3 경우는 동시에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다 더해서 계산을 합니다. 그러면 36가지가 나오죠.